합천 남산제일봉으로 달립니다. 영도의 차가운 아침 청량동 탐방지원센터를 지납니다. 1.9km 코스 체크 후 출발! 800m 오르니 데크 전망대가 쉬다 가라네요. 멀리 가야산이 보입니다. 원정산행 마지막 날 푸른 하늘이 시원합니다. 간만에 또렷한 주변 산의 자태를 다시 둘러봅니다. 전에 가야산 정상 상왕봉 갔을 땐 곰탕이었죠. 이제부턴 암릉의 자태를 즐감합니다. 암릉 볼 때마다 신기합니다. 올라와 보니 참 멋집니다. 가야산을 다시 바라봅니다. 여기 철계단을 내려가면 저 철계단을 내려온 거죠. 암릉을 구경하다 보면 어느새 합천 남산제일봉 정상 인증샷, 정상 view showtime. 정상에 바람이 세찹니다. 치인 주차장 쪽이고요. 오를 땐 크게만 보였던 암석들이 작아 보이네요. 하산합니다.
지금 오르시는 분들이 많네요. 우거지국 점심 후 김천 수도산으로 출발합니다.